주민을 대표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우리 6천여 명을 대표하여 억울하게 죽음의 누명을 쓰신 조한범 이장과 보안관의 살인 사건의 촌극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그들을 해하게 한 태안군청 군수와 경제진흥과 보조금 관리를 제대로 못한 공무원들의 책임이고, 지역의 원 이북면의 면장들의 책임이 있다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공무원들께서 조금만 방관하지 않고 보조금 1,200억에 대한 관리를 철저하게 해 주셨다면 억울하게 그분들이 세상을 달리할 수 있는 촌극은 벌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. 그분들의 죽음은 보조금에 관련하여 각 부락의 재산을 매각하려는 저희 마을의 영농법인 대표 김웅래, 김낙효, 영농법인의 이사들 마을의 개발이었을 전원이었습니다. 타지역 40개 부락 모두 전수조사 대상입니다. 우리 마을 자산을 지키기 위하여 그 이장님은 그 자리를 모면하고 저에게 구원의 손길을 뻗쳤으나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외면한 저의 죄책감이 지금까지 뇌리에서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. 그 이장님 말씀은 저에게 이장을 부탁한다며 떠나시기 전 일주일 전까지 3회에 걸쳐서 저에게 하소연하셨습니다. 구원의 손길을. 그러나 저는 방관하였고 그 방관죄 역시 자유롭지 못합니다.
저에게 찾아온 일주일 후에 가세로 군수에게 직접 오전 11시경 전화가 걸려왔었습니다. 도안군 이장님과 도안범 사촌 간의 살인사건으로 황망한 사건이 있었다는 보고를 전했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가세로 군수가 저에게 한 말은 시체, 사체 수습은 다 끝났고 그 후에 벌어지는 일들과 좋은 정보가 있다 하면은 그 누구에게 발설하지 말고 저에게 바로 연락달라는 간곡한 부탁이었었습니다. 저는 그 청을 들어줄 수가 없었습니다. 그 책임은 자기 죄들을 은폐하기 위한 목적이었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그 자료에 대해서 우리 마을 자료를 검토한 결과 영농법인과 개발위원들의 부정축재로 이사진들이 그 사람들을 죽게 한 부분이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. 여러분의 응원 속에서 그 사람들의 명예회복을 실추시킨 부분에 대해서 안녕하십니까. 김종호.